자, 백칠 번에 보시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여기입니다. 코사인 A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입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B, B래. 코사인 B가 아니죠. 사인 B입니다. 사인의 B 더하기 사인의 C가 돼. 이게 얼마가 되느냐 하면 팔분의 구가 됩니다. 끝으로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얼마가 되느냐 하면 루트 십오가 될 때 외접원의 넓이는 P분의 Q가 된다라고 돼 있는데 삼각형의 외접원의 넓이에요. 어? 외접원의 넓이가 되는 거니까 대놓고 외접원의 넓이잖아. 이거의 넓이잖아. 그러면 뭘 알면 된다? 외접원의 반지름만 알면 되겠지. 오케이? 됐어? 자, 요렇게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데, 자, 이게 어 뭐라고 얘기해? 약간 약간 계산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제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을 테니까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이게 변수가 많잖아. 뭐를 뭐로 잡을지가, 자, 일단 뭐를 뭐로 잡을지가 제일 중요할 건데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이 반지름의 길이는 문제에 적용이 돼야 되거든. 오케이? 됐지? 이 적용이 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얘를 사용한다는 얘기야. 얘를 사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 볼게. 첫 번째 보시면, 자, sin B가 있어요. sin B라는 녀석과 sin C라는 녀석을 각각 이렇게 좀 바꿉시다. 자, 적지 말고 계속 길어질 거니까. 자, 이 large R분의 뭐다? B가 되겠지. 그 다음에 이 large R분의 C가 되겠네. 이게 얼마가 된다? 팔분의 구가 되겠네. 오케이? 됐어? 이렇게 하나 적어볼게요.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코사인 부분도 있는데, 코사인 부분도 있는데, 코사인 부분은 결국에는 내가 코사인 A인데 그림이 전혀 주어지지 않았으니까 어, 코사인 A 같은 경우에는 이 비 씨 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뭐 해주면 된다? A제곱을 빼주면 되겠지. 오케이? 잘했나요? 자, 이렇게도 되는데 코사인이 나왔으면 뭐도 나온다? 사인도 나오잖아. 사인 A도 등장할 건데 코사인 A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사인 A는 얼마가 되죠? 사인 A는 사분의 루트 십오가 됩니다. 이까지 이해되시죠? 이까지 이해됐죠? 잘했어요? 자, 그러면 얘는 또 누구랑 동일하다? 자, 봅시다. 이제 관계식이 여기 하나 있고 관계식이 여기 하나 있어요.
관계식 얘도 일단 쓸 수 있는데 얘도 이 large R분의 A라고 적으면 되겠네. 오케이? 잘했어? 자, 이게 관계식 하나가 있는데 한 개 안 쓴 게 있어. 루트 십오. 얘 안 썼잖아요. 얘 안 썼어요. 자, 자, 세 번째 관계식과 네 번째 관계식 한번 봅시다. 삼각형이 있을 테니까. 자, 근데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A와 B와 C가 있고 여기에 B가 있고 C가 있고 A가 있는데 각을 누구로 잡을지가 제일 중요하잖아. 각을 어떤 녀석을 잡고 어떤 걸 비씨 낀 각으로 잡을지, 얘를 낀 각으로 잡는 게 가장 효과적이겠죠. 왜냐하면 sin A 나와 안 나와? 나왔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비씨가 필요하긴 하거든. 내가 필요하긴 하잖아요. 오케이? 다 됐어요? 그래서 아, 삼각형의 넓이를 봤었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가 루트 십오가 되는 상황이니까 루트 십오인데 이분의 일 비씨에 sin A가 됩니다. sin A가 되는 거니까 사분의 루트 십오라고 두시면 되겠네. 없어지면서 비씨가 얼마가 된다? 팔이 된 거죠. 이해되세요? 비씨가 팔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자, 이제 한번 가봅시다. 이게 네 가지 조건을 엮어가지고 뭔가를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자, 어? 딱 봤을 때 내가 얘가 구해야 돼. 얘를 구해야 돼. 그러면 어? A라는 값도 R만 구해지면, 구해질 거니까, 아, 여기에서 A를 뭐라고 적는다? 이분의 루트 십오에 뭐라고? R이라고 잡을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어, 여기 있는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우리가 잘 알듯이 이거 얼마나 했니? B 플러스 C의 제곱에다가 뭐를? 이비씨를 빼면 되는 건데 B 플러스 C 일단 나왔죠. 여기에서 R에 관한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그 다음에 비씨도 얼마로? 팔로 나왔으니까 아, 이렇게 풀라는 얘기구나. 이제 재료들을 엮어서 풀어야 됩니다. B 플러스 C가 얼마가 될 수밖에 없느냐면 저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거니까, 자, 사분의 구에다가 얼마? large R을 곱해주는 거랑 마찬가지겠죠. 여기까지 됐어? 자, 이제 얘를 다 정리하시면 되겠네. 십육분의 팔십일 알의 제곱이고요. large R의 제곱이고 여기서 누구 빼준다? 십육을 빼주면 되겠네. 오케이? 됐어? 그러면 여기 하나 나왔지. 그 다음에 요거 완성이 됐고 A제곱 여기다 집어넣으면 A제곱 여기다 집어넣으면 또 완성이 됐고 비씨는 팔이니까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 한번 해봅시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있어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자, B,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여기 있네. 십육분의 팔십일의 large R의 제곱이고 여기서 마이너스 십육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A제곱이 빠지는 거니까 사분의 십오 알의 제곱이 빠지는 거예요. 사분의 십오 알의 제곱이 빠지는 거야. large R이지. 자, 그리고 얘를 누구로 나눠준다? 팔 곱해주면 십육으로 나눠주면 되겠네. 잘했어요? 요런 형태가 만들어진다라는 얘기고, 자, 얘를 저쪽으로 놓, 넘겨줍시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 넘겨주면 얘가 십이가 되겠지. 이게 십육분의 팔십일에서 누구를 빼준다? 십육분의 육십을 빼주면 되겠네. 거기에 large R의 제곱이 되겠네. 그럼 요거 계산해 주시면 십육분의 얼마가 되는데? 이십일이 되겠네. 바꿔서 뭐 역수에서 곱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large R의 제곱이 십이 곱하기 이십일분의 십육이 되는 거고 약분해야 되겠네요. 얘가 칠이고 얘가 삼이니까 뭐야, 삼이 삼각토조라고 사죠. 그럼 칠분의 얼마가 된다? 육십사가 되겠지. 그래서 R의 제곱까지 그냥 나왔으니까 칠분의 육십사. 오케이? 그래서 답이 칠분의 육십사 파이가 되겠죠.
저 걱정 타고.
네. 됐지? 저렇게 정리하시면 돼. 자, 뭐 앞에 살짝 살펴봅시다. 앞에 살짝 살펴볼게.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일단 엮어내는 게, 수식 자체를 엮어내는 게 쉽지 않으니까 내가 구해야 될 목표를 일단 보시고, 오케이? 아, 얘가 반지름으로 전부 다 표현하시면 되겠네. 반지름으로 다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 조건들이 이렇게 적, 적혀져 있는 거예요. 자, 저렇게 만든, 아, 만들어내시면 되겠네. 자, 음. 그 다음에 구십이 번 있습니다. 구십이 번 봅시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십이 번 일단 살펴봅시다. 자, 이십구 번이야. 야, 니들 어차피 이거 해야 돼. 어차피 내신 준비할 때 어차피 이거 해야 돼. 자, 에이비의 길이가 삼이고 에이씨의 길이가 사가 되는 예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수선의 발을 각각 내렸네요. 자, 삼각형이 있어요. 여기서 이거 하나 있고 여기서 이렇게 하나 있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렸어요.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고 여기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린 상황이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가 A가 되는 상황이고 B가 있고 얘가 C가 있고 여기가 E가 되고 여기가 D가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었어요. 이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길이와 길이가 각각 나오네. 이 길이가 삼이 되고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길이가 사가 됩니다. 삼과 사가 있으면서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와 삼각형 에이디이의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디이의 에이디이의 외접원의 넓이가 있을 거잖아요. 에이디이의 외접원의 넓이가 있어요. 그 차가 얼마가 된다? 사 파이가 되는 거고. 자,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삼각형 피디이야. 삼각형 피디이의 외접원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전부 다 계속 외접원의 넓이, 외접원의 넓이, 외접원의 넓이 계속 나오는 거네. 자, 이렇게 돼 있어. 음. 자, 가봅시다. 음. 봐봐. 일단은 외접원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를 일단은 구하게 될 텐데, 어, 식이 조금 복잡하게 엮여 있는 거고 외접원의 넓이까지 일단은 가야 되니까 누가 신경 쓰인다? 얘가 신경이 쓰여. 일단 얘가 신경이 쓰이는 거야. 이쪽 부분 신경 쓰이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어느 부분도 신경 쓰이나 하면 이쪽 부분도 신경이 쓰이는 거야. 오케이? 이쪽 부분도 신경이 쓰이는 거야. 대변, 대각. 그러면 어느 부분도 신경 쓰인다? 이쪽 부분도 신경이 쓰이는 거야. 됐어? 이쪽 부분도 신경이 쓰이는 거야. 자, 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게 길이만 있다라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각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가 여기서 관건이 되는데 나는 이게 관건이라고 봐. 자, 어? 사인과 코사인을 적을 때, 자, 여기서 봅시다. 코사인이 너무 쉽게 나와요. 이렇게 보겠죠. 어? 얘가 삼 코사인 세타잖아. 맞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서도 삼 사인 세타, 이쪽에서도 봤었을 때 사 코사인 세타야. 사 코사인 세타가 이렇게 등장하는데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등장하는데 어? 이렇게 봐서도 삼 대 사네? 근데 다시 보고 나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어떻게 보면 당연히 닮음이야. 맞죠? 당연히 닮음이잖아요. 당연히 닮음이니까 자, 여기 들어있는 요 부분과 요 부분을 몇 대 몇으로 삼 대 사로 두면 되는 거니까 얘를 이렇게 둡시다. 이렇게 두지 말고요.
이렇게 두지 말고 좀 복잡하니까 자, 얘를 삼 케이라고 미지수로 잡읍시다. 얘를 그러면 얼마라고 잡는다? 사 케이라고 미지수로 잡읍시다. 삼 케이랑 사 케이로 미지수를 잡으면 일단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랑 관련되어 있으니까 여기는 이디와 비씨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다시 이 삼각형에서 세타가 공유되어 있으니까 얘랑 관련되어 있어요. 누구랑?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랑 사인 세타분의 이디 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얘를 구해야 되는데 얘를 구하려고 딱 봤더니 뭐가 필요해? 코사인 법칙이 일단 필요하잖아. 오케이? 코사인 법칙이 필요하니까 자, 이렇게 좀 봅시다. 여기서 포인트가 이거야. 코사인 세타가 얼마가 나오는데? K가 나와요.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코사인 세타가 K가 나옵니다. 삼분의 삼 케이니까 K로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사인 세타가 바로 나오거든요. 사인 세타가 뭐가 돼? 일 마이너스 K 제곱의 루트가 일단 등장한다는 얘기야. 오케이? 이렇게 잡히겠네. 이해되시죠? 자, 가봅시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은 이디의 길이의 제곱이 나올 텐데 이디의 길이의 제곱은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에다가 코사인 곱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이십오 케이 제곱에 마이너스 이십사 케이에다가 거기에 제곱이거든요. 두 개 곱해서 두 배 해준 거에다가 코사인을 곱해주면 되니까 얘는 K 세제곱이 됩니다. 오케이? 다 됐어요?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세, 두, 미지수로 안 잡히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비씨입니다. B에서부터 C까지 길이의 제곱이 얼마가 된다? 구, 사, 십육이니까 이십오에 마이너스 이십사에다가 두 개 곱해서 두 배 한 거에다가 코사인 값이니까 그냥 K를 곱해주면 되겠네. 같은 구조고 뭔가 실마리를 어느 정도 찾을 수가 있다는 얘기야. 외접원의 넓이잖아. 외접원의 넓이 어떻게 구하느냐? 이렇게 구하겠죠. 자, 외접원의 넓이라 그랬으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 제곱을 구해야 된다는 얘기지. 오케이? 제곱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봐봐. 해볼게. 비씨를 누구로 나눠주는 거야? 사인 세타로 나눠주는 거지. 비씨를 사인 세타로 나눠주는 거지. 그게 이 large R이니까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내가 뭐가 되는데? 반지름이지. 내가 필요한 건 반지름의 제곱이잖아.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사에다가 사인 제곱이죠. 사인 제곱에 세타에다가 그 위에 비씨의 길이의 제곱인데 어? 그러면 비씨의 길이의 제곱 나왔잖아. 그대로 적어봅시다. 그래서 외접원의 넓이를 이용하기 위해서 자, 그대로 적어볼게요. 비씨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이십오에 마이너스 이십사 케이에 자, 밑에 뭐가 있느냐?